코사인 B가 5분의 3이라고 할 때 사인 C의 값을 구하시오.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 수직으로 내려볼게요. 그러면 코사인이 5분의 3이니까 이렇게 되죠. 코사인 B가 10분의 네모라고 하고 이걸 네모라고 해보겠습니다. 얘가 5분의 3이에요. 자, 그럼 얘는 2를 곱했죠? 여기다 2를 곱하니까 6이 되겠네요. 여긴 일단 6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3대 4대 5니까 여기가 8이 바로 보이죠? 3대 4대 5, 2를 다 곱했어요. 그럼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요 길이도 나오겠죠? 요 길이는 루트 빗변제곱 16에다 5를 곱하면 80인가요? 80에서 요거 8, 8에 64를 빼줍니다. 그럼 루트 16이죠? 4가 되겠네요. 여기는 4가 되겠네요. 그래서 사인 C 값, 이거 뭐 구할 필요는 없었네요. 실제로. 요거 구할 필요는 없었죠. 사인 C니까 벌써 구해졌죠. 여기서부터 요거 4루트 5분의 사인 C 값은 4루트 5분의 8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루트 5분의 2, 5분의 2 루트 5가 되겠습니다. 5분의 2 루트 5.